됐어, 성공이다.
다리가...
잔느가 떨어졌다.
잡아라!
궤도 잔느. 이번엔 정말 잡히겠는걸?
지금 잡힐 순 없어. 꼬마랑 한 약속을 지켜야만 해. 악마 때문에 그의 마음이 상처를 입어선 절대로 안 돼.
잡았어요.
이거 보세요.
잡았어.
잡았군요, 최영양.
잔느, 넌 도가니 든 쥐야.
왜 이러는 거야? 이번 빚은 반드시 갚겠어. 신의 이름으로 어둠에서 태어난 악한 자들을 여기에 봉인한다! 체크메이트! 임무 완수?
내가 지금 상어야.
엄마!
그 애랑 한 약속을 지켰군.
잠깐만. 매번 내 일을 방해하더니 왜 날 구해준 거지?
그러고 싶어서.
너한테 빚 따윈 지고 싶지 않아. 지금 당장 갚겠어. 뭘 원하지?
없어. 갚지 않아도 돼.
말해. 뭐든지 할 테니까.
정말 뭐든지 할 텐가?
몇 번이나 말하게 하지 마.
너한테 궤도 일을 시키고 싶지 않아.